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한 발을 스파인코렉터 위로 쭉 뻗어서 올립니다. 이때 허리가 너무 동그랗게 되지 않도록 주의하며 상체를 숙입니다. 무릎이 다 펴지는 것보다는 허리를 바르게 세우려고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유는 지금 저희가 스트레칭 하려고 하는 근육이 엉덩이부터 무릎 아래쪽까지 길게 위치해 있는 허벅지 뒤쪽 근육이기 때문에 허리를 과하게 숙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무릎을 잠시 굽혀서 쉬는 시간도 주면서 편안하게 스트레칭 진행할게요. 호흡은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